어, 가장 최근 설날에 있었던 대회에서 오 위를 차지했던 수원시청의 이효진 장사, 어, 그리고 베테랑의 남원택 선수입니다.
어, 이번 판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어, 다수의 순위권, 순위권에 든 경험이 있거든요. 남원택 선수요.
네.
이번 대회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이 두, 어, 이효진 장사와 남원택 선수의 승부가 갈리잖아요.
네네네.
오창록 장사를 만나네요. 누구랑 만나도 기대가 또 돼요. 네, 누구랑 만나더라도 또, 아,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또 이렇게 매치가 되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네. 남원택 선수 같은 경우는 호미걸을 엄청 잘하는 선수거든요.
네.
아, 급해요.
경고를 받았습니다.
이효진 선수 급해요.
이효진 장사가 경, 경고를 받습니다.
네.
네. 이십 년도에 안산 김홍도 씨름대회에서 장사 타이틀을 따냈던 이효진 장사입니다.
네. 음, 급하다는 건 곧 긴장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자, 들배지기!
들어갑니다.
안다리!
다리.
빗장거리까지. 나, 네.
어, 빗장거리 일단 풀어나왔습니다. 어, 잠시 또 공격이 들어간, 들어가나요?
자, 들배지기 형태.
어, 잠시 좀 소강 상태입니다.
저렇게 상대를 붙여놓고 지금 공격을 가하고 있거든요.
네. 네.
저런 상황에서는 실수가 나오면 안 돼요. 바로 승패와 연결이 돼가지고요.
한치라도 방심하면 이렇게 넘어지게 되는데요. 과연 돌렸습니다.
<laughs>
아, 수, 이효진 장사가 첫 번째 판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아, 정말 막, 어,
네.
또 남한테.
왼팔에 약간의 충격이 있나 본데요.